오리 잡았다. 백숙 먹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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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룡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가마솥에 오리 한 마리를 넣어서 백숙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저희 어머니는 예전에 압력솥에도 하셨는데 저는 오늘 가마솥에 해볼까 합니다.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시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 요리왕비룡의 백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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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계 백숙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백숙하면 찹쌀 빠질 수 없잖아요. 자, 찹쌀을 먼저 불리고 오리 손질 시작하겠습니다. 원하는 만큼의 찹쌀을 준비해서 물을 넣어서 불려주세요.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2.5kg짜리 통오리 손질해 볼까요? 찹! 자, 나와라 나와라. 자, 오리 같은 경우에는요, 삼계탕과 다르게 뜨거운 물에 한번 데쳐줍니다. 그리고 가마솥에 넣어서 끓이도록 할 거고요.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이렇게 엄청 깨끗하게 들어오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나 이제 불순물들 한번 싹 이제 한번 끓는 물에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손질 방법은 삼계탕 끓일 때 우리가 닭 손질하는 거와 좀 비슷해요. 자, 여기 이제 날개 부분을 이렇게
뭐지?
중식도 가져와라. 짜잔! 너가 한번 이것까지 버티는지 한번 보자. 하하. 그리고 날개 잘라주시고, 자, 여기 똥꼬죠, 똥꼬. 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대부분 좀 아깝다고 사람들은 요쪽 자르는데 저 깊숙이 자릅니다. 솔직히 똥꼬 아우 싫거든요. 자, 큼직큼직하게 썰고 깨끗하죠? 자, 이제 목인데요. 자, 목기름, 여기가 이제 기름이 많아요. 그래서 이쪽을 이렇게 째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뜯어내면 이렇게 뜯기거든요. 이렇게 뜯어서 이제 목 빼주고 여기도 이제 썰어줍니다. 아우. 자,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자, 손질 끝. 여기다 이제 속에다가 뭐 넣으실 분들은 배를 절대 가르시지 말고 속 채워 넣고 뭐 다리로 이렇게 해서 실밥이나 이런 걸 묶어 주시면 되고요. 저처럼 통으로 따로 넣으실 분들은 그냥 배 가르셔도 상관없습니다. 배를 갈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쫙 이렇게 보시면 이 안에 불순물들, 그 내장들이 좀 붙어있는 것들이 보이죠? 요런 거는 흐르는 물에 한번 깨끗이 씻어내고 한번 초벌로 삶고 가마솥에 넣어서 삶으면 되겠습니다. 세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순물 엄청 나오죠? 자, 이렇게 손으로 다 제거하기 힘들기 때문에 끓는 물에다가 한번 삶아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 자, 이제 오리를 끓는 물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소주 반병, 잡내를 잡아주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 오리는 이렇게 물에 잠길 수 있도록 하고, 이제 물에 팔팔 끓으면 바로 이제 물을 버리고 건져줄 거예요. 핏기들 그리고 불순물들이 막 이렇게 옆에 주위에 보이죠? 자, 이제는 건져줄 거예요. <laughs> 근데 모습이 진짜 웃기네요. 뭐야 이거 싸는 거야? 자, 올라와라. 우와, 와, 이거 진짜 무겁네. 이야. 자, 단호박도 껍질을 벗겨주세요.
Nope.
호호호호호호. 여러분들 절대 하지 마세요. 황게랑 엄나무는 흐르는 물에 한번 이렇게 씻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오리 같은 경우에 이런 데가 두툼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칼집을 한 번씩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칼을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넣어주시면 금방금방 익겠죠? 따라서 자, 이렇게 해주시면 더 잘 익습니다. 자, 이렇게 초벌한 오리를 물이 끓기 전에 먼저 넣어주세요. 자, 보시면 지금 오리가 물에 다 안 잠기죠? 이럴 때 물을 좀 더 넣으셔야 돼요. 오리가 잠길 정도의 물 정도 넣으셔야 합니다. 물 추가. 자, 물은 요 정도만 넣고, 자, 이제 준비한 재료들도 넣어 볼게요. 자, 잘 깎은 단호박 한 통, 자, 통마늘, 자, 준비된 황게랑 엄나무도 넣어주세요. 자, 월계수잎도 7장 정도 넣어주고, 불려놓은 찹쌀도 미리 넣어주세요. 굵은 소금도 한 주먹 정도 삶아지고 간이 벨 수 있도록 미리 넣어줍니다. 자, 찹쌀은 밑으로 갈 수 있게끔 이렇게 자연스럽게 밑으로 가라앉으니까요. 자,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폴폴 끓습니다. 자, 이제 뚜껑을 닫고 한번 40분에서 50분 정도 푹 한번 삶아 보도록 할게요. 자, 가자. 이따 보자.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 이렇게 50분이 지났습니다. 개봉! 박! 도! 우와, 색깔 봐, 뭐야? 이게 바로 오리 백숙입니다. 색깔 보세요. 야, 노릇노릇한 색깔. 여기서 이제 육수 좀 빼고 이제 푹 끓이면 이제 또 누룽지, 백숙 누룽지가 또 되죠. 야, 자, 오리 한번 봅시다. 오리. 우와, 기가 막히네요. 이야. 자, 이렇게 한번 이쪽으로 한번 찔러보고 쏙 들어가고, 이쪽으로 한번 찔러보고 쏙 들어가고, 여기도 한번 쏙쏙 싹 쏙쏙. 와, 이거 죽이네요. 아이고, 여러분, 제가 단호박 건들지 말라 그랬는데 형이 건드렸다가 아우, 다 부서졌어요. 자, 단호박을 품은 오리백숙. 아우, 어떠신가요? 색깔도 정말 예쁘고 정말 먹음직스럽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불을 꺼준 후에 부추 한 단을 쫙 깔아서 놔주세요. 그리고는 뚜껑을 다시 덮고 5분 뒤에 꺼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삐룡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가마솥 오리백숙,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우와, 쭉쭉 찢어야죠. 그냥 쭉쭉쭉. 우와, 소금에 살짝 찍어가지고 자, 먹어보겠습니다. 와, 녹아 녹아. 와, 이 통오리는 진짜 잘못 삶거나 오래 삶거나 그러면 질겨서 못 먹거든요. 야, 이거 딱 좋아. 시간 딱 좋아. 이번에 그냥 맛있네요. 자, 한번 찹쌀도 한번 먹어볼게요. 찹쌀, 단호박을 품은 오리.
와, 이 단호박의 그 부드러우면서 사르르 녹으면서 그 단호박의 그 약간 달달한 맛, 그게 이제 찹쌀이랑 딱 어우러지면서 입안에서 아우 뜨거워서 괴롭지만 계속 입에서 이렇게 머금고 있고 싶은, 아, 약간 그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와, 요거는 이제 그냥 국물이 와, 예술이네 이거. 찹쌀 때문에 끈적끈적해진 요 이 오리백숙의 이 육수. 이야, 이게 먹을 게 진짜 많아요. 2.5kg라서. 와, 이거 보세요. 이야, 야, 이거 겉재료 꺼내야겠다 이거. 여러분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들어가세요. 아, 이러면 안 되니까 한 입만 더 먹고. 올 여름에 계곡 가서 보니까요, 계곡에 무슨 백숙, 뭐 닭 볶음탕 이런 거 20만 원씩 받는다면서요. 방가로가까지 해서. 아우, 비싸서 못 가요, 못 가. 요 오리 한 마리 14,000원인데. 아, 예술이에요, 예술. 쪽쪽 찢어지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이래야 돼요. 그러니까 푹 삶으면 이렇게 뼈 분리도 잘 되고, 이 입안에서 잘 떨어지고. 아, 몰라, 몰라. 녹화 여기까지, 녹화 여기까지. 여러분, 그럼 저는 마저 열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먹는 촬영 처음부터 지금까지 옆에서 큰 돼지가 계속 이러고, 와, 장갑 꼈어요. 장갑 꼈어요. 여러분, 장갑 꼈어요 지금. 아, 이거 그러니까 자꾸 옆에서 쳐다보니까 이거 부담스러워서 혼자 다 뜯으면 촬영 끝나고 나서 욕 한번 먹을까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집에 압력밥솥이나 가마솥 있으시면 요거 한번 꼭 해서 드시고, 또는 또는 그 시골에 가면 가마솥을 렌탈해 주는 곳도 있대요. 거기 가서 이렇게 재료 사다가 이렇게 부추랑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한번 싸서 이렇게 먹어도 참 맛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비룡. 와, 아니 가슴살조차 부드러워. 큰일 났어. 형, 국물하고 찹쌀 먹어봐. 응?
와. 다리는 엄마 아빠 가져드리려고 안 먹은 거지?
몰라, 녹화 끝나고 먹을 수도 있어. <laughs> 아, 뭐야, 우리 녹화 끝난 거 아니었어? 생각해보면 녹화 끝난다고 해놓고서 계속 먹고 있었네.
응?
자, 이제 집에 계신 어머니 드리려고 포장을 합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야, 닭다리. 이야, 건강에 좋은 단호박까지 요거 딱 넣어가지고 이 뼈가 이렇게 잘 으스러지면 먹을 때 정말 기분이 좋거든요. 부추까지 같이 해서 어머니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어머니가 옛날에 오리 장사 하셨었어 갖고. 자, 그럼 이제 국물 넣어서 어머니 가져다 드리도록 할게요. 자, 국물 색깔이 끝내줘요. 와, 일단 이게 찹쌀이 이 단호박이랑 같이 이게 먹으니까 정말 맛있네요. 듬뿍 듬뿍 담아서. 엄마, 오리백숙.
까꿍.
이게 다야?
색깔 어때?
너무 맛있겠다.
진짜 국물이 진짜 끝내줘요, 엄마. 먹어봐요.
아, 야, 이거 오리를 얼마 만이냐 이거?
그러니까 지금 엄마 오리 장사 옛날에 하고 난 이후에 우리 한 번도 안 먹었잖아.
아, 안 먹었지.
지금 2, 3년이 지났는데
아, 오리백숙 진짜 오랜만이네 이거.
진짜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형이랑 저랑 환장하게 먹었어요.
아, 먹었어?
우리 다 먹으려다가 엄마 안 먹은 지 오래됐으니까 엄마 주려고 가져왔어.
응, 다.
야, 엄마 그 닭다리 내가 먹으려다가 참고 엄마 가져온 거야?
와, 눈물이 날려는구나. 우리 아들들님께서 이렇게.
엄마 고기 진짜 부드럽지? 가마솥에 삶았어요.
아, 지금 몇 시냐? 3시냐? 새벽 3시?
네.
새벽 3시에 밥 먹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 것 같은데.
저희 뭐 초등학교 때부터 엄마가 그렇게 가르쳤잖아요.
<laughs>
잠자기 전에 피자 치킨 안 먹으면 안 된다.
응? 내가 잘못 가르쳤어.
맛이 어때요, 엄마?
야, 진짜 이거 환장하네.
지금 가마솥에 남은 육수랑 부추들 형 내일 두 끼 먹는다고 지금 통에 다 옮기고 가마솥 닦고 있어요.
어머. 와, 혼자 먹다.
그래서 우리가 가져왔어요.
야, 아빠도 주무시는데,
아, 여기 반은 아빠 거예요.
아빠 먹으라고 했을 거야. 아빠는 너무 날씬해가지고.
자, 엄마 마지막 소감, 마지막으로 맛은 어땠는지 얘기해 주세요.
야, 내가 지금 새벽 3시만 아니면 이거 한 마리 내가 다 먹게.
<laughs>
응? 그 막 지금 잔지 한 10분 되려마나 해가지고 이거 갖고 와서 진짜.
엄마, 엄마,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먹어, 그만 먹어. <laughs> 여러분, 여러분, 안 되겠어요, 여러분. 영상 끄고 어머니 드시는 거 빨리 말려야겠습니다. 드시기 전에, 주무시기 전에 너무 많이 드시는 것 같아갖고 얼른 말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영상 여기까지. 안녕. 엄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유, 다 먹었어. 나는 다 먹을 거야, 이거.